2025년 4월 13일 일요일 엘린이의 일기. 오늘의 잠실 날씨 우박이냐 눈이냐 비냐 왔다가 잠깐 그쳤다가 또 왔다가 잠깐 그쳤다가. 오늘은 LG가 두산에게 2대9로 낭낭하게 져버렸다. 오늘도 우린 엔트리 등말소가 없다. 엔트리 등말소가 잦지 않은 게 얼마나 팀이 잘 굴러가고 있단 얘긴지 새삼 느끼는 요즘이다. 오늘 라인업은 1번 우익수 홍창기, 2번 지타 문성주, 3번 1루수 오스틴, 4번 3루수 문보경, 5번 좌익수 김현수, 6번 유격수 오지환, 7번 포수 박동원, 8번 오잉 중견수 송찬의, 9번 2루수 구본혁, 선발투수 손주영. 홍창기 빠져도 팀이 자꾸 이기니까 놀랬는지 돌아왔다 홍창기. 그것도 우익수 수비까지. 그래서 1, 2번이 홍문. 어제 마지막 1루 송구 다리 쫙 찢어잡느라 어디 잘못된 게 아닌지 걱정했던 스티니와 타석에서 옆구리 갈비뼈 강타하는 몸에 맞는 볼로 걱정했던 참치도 라인업에 잘 들어와 있고, 가끔 송찬의 중견수 얘기 울팬들 사이에 얘기 나와서 걍 그러려니 했는데 오, 중견수 송찬의라니. 공수주에서 매일 넘나 바빴던 신민재도 일주일에 하루쯤 쉬게 해줬음 했는데 확실히 최승용이 우타보다 좌타를 더 잘 잡아내고 있는 좌투 선발이라 그랬겠구나. 이거 영감님 넘 유연해서 최소 두 체급은 높은 상대에게 배치기를 해도 튕겨나갈 뿐 멀쩡하신 게 아닌가 싶을 정도다. 이지강은 작년까지 종으로 떨어지는 결정구가 없어 애를 먹었는데 김광삼 투코가 이지강에게 맞는 그립을 찾아준 포크볼을 장착하면서 달라졌다고 한다. 그러면서 공빠른 임찬규가 될 수 있다고 어제 같은 투구만 봐도 우리 역시 롱맨이 아닌 또 한 명의 필승조로 이지강을 기대하게 될 것 같다. 엘리도 종으로 떨어지는 변화구가 없어 제구가 안 되는 날 특히 고전하고 있어 스플리터를 만들고 있다고 한다. 엘리가 포크볼엔 부담을 느껴 스플리터를 연습 중이라니 비슷한 공이지만 스플리터는 포크볼만큼 손가락을 쫙 벌려잡지는 않고 떨어지는 궤적도 포크볼보다는 살짝 떨어지는 공인가 보다. 이렇게 선발 투수가 시즌 중에 결정구 연습한다고 성공한 건 이정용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근데 이정용은 또 포크볼을 옛날에 던졌던 공이라 금방 자기 공으로 만들 수 있었다고 했던 것 같은데 오늘 막 눈도 오고 그랬던 것 같은데 우째 날씨가 계속 이러냐? 그러나 우리 LG 트윈스 오늘도 이겨낼 거라 믿는다. 오늘은 주매니까 알지? 플레이볼. 1회 초 시작하자마자 손주영이 계속 입김을 부는 걸 보니 아우 날씨가 정말. 정수빈에게 2루타를 맞자마자 우박이 마구 쏟아지면서 경기가 중단됐다가 다시 해가 나는가 보다. 아오 날씨 억까 진짜. 한 점 주고 깔끔하게 잘 끝낼 수 있었는데 2사 후에 양의지를 볼넷으로 내보내면서 만루를 만들고 밀어내기를 주고 그래도 2점으로 끝낸 게 다행이다. 0대2로 시작. 근데 투구수가 36개로 쭉쭉 늘어나 버렸다. 아오. 최고 구속은 147.
1회 말 우리도 공격 시작하자마자 똑같이 또 우박이 쏟아지면서 경기가 중단된다. 아니, 우리도 홍창기가 2루타 치고 나가서 중단돼야 공평한 건데. 다시 우째 이리 또 해가 나냐. 홍창기 아직 목이 잘 안 돌아가는 것 같은데. 폭삼. 큰일이다. 최승용 공이 아주 좋아 보이네. 오늘 날씨가 아주 모 같아서 타구장들도 실시간 다 타격전으로 시작하는 것 같은데 우리만 무득이잖아. 2회 초 주맨이 다행히 컨디션을 되찾은 것 같다. 2K 3자 범퇴. 오늘은 추가 실점을 하면 절대 안 될 것 같다. 2회 말 1사 후에 맹구타. 이야, 진짜 김현수 기계 모드로 돌아오는 것 같은데. 2사 1루에서 또 우박 중단. 올 시즌 처음 크보온 외국인 선수들은 우리 날씨 원래 이런 줄 알겠네. 다시 해가 나고 참보송을 한다고? 아, 피커솥이 그동안 차분했던 송찬의를 흔들어놨나 보다. 쓰리볼로 시작해서 볼넷 거부하더니 룩삼엔딩이라니. 3회 초 안 좋다. 오늘 안 좋아. 무사 1-3루 1실점이면 싸게 막은 기분. 0대3. 주맨 왜 패스트볼이 140 초반밖에 안 나오지 했더니 다시 147을 찍긴 했다. 근데 왜 중견수에 햄장이 없으면 일이 불안불안한 게냐? 3회 말 1사 후에 어우 홍창기 투수 강습 내야 안타인데 최승용 다리 맞았나 본데 다행히 괜찮은가 보다. 문성주 풀카에서 안타구나 싶었는데 으어 유격수 글럽 맞고 겨우 내야 안타. 홍창기 스타트 끊어서 이거 잡혔으면 꼼짝없이 더블아웃 될 뻔했다. 아오스틴이 이번 두산전 왜 이러냐? 3, 4번 장난하냐 진짜? 모처럼 홍문 테이블 세터가 밥상 차려놨더니안. 4회 초 아, 이번 투수비가 컸다. 무사 1루 조수행 번트인데 2루에서 잡았다 하더라도 조수행은 도루로 또 2루 갔을 텐데 뭐하러 2루를 눌렀지 보면 참치가 2루 먼저 가리켰다가 슬그머니 1루로 손을 바꾼 것 같다. 0대4. 무사 주자 1, 3루 해놓고 이지강이 또 나와? 그동안 푹 쉰 불펜들이 그렇게 많은데? 원아웃 잘 잡고 KBC한테 3런을 뚝 까맞는다. 이지강 어제 그 자신감만 잃지 않았으면 좋겠네. 이지강 연투는 좀 욕심이었던 것 같다. 그래 뭐 그냥 이지강 연투 실험이라 생각하자. 0대7. 손주영 평자가 4.30으로 폭등을 하는구나. 4회 말 1사 후에 오지환 빼고 대타로 이주원이 몸에 맞는 볼. 오늘은 이제 슬슬 주전 선수들 빼주는 분위기다. 참치 대신 대타 문정빈 오 잘 쳤는데 까비. 그래 문정빈 적어도 좌투 상대로는 이렇게 보여줘야 이곤 안 간다고. 2사 후에 송찬의가 행운의 밥입타. 2사 1, 3루. 아니 요즘 구본혁 왜 이렇게 기대가 안 되는 적시타. 1대7. 홍창기 찾았는데 좌풀 정면으로 가냐. 나 오랜만에 좀 누울까 어쩔까 고민 중. 5회 초 김영우가 5아웃에서 누웠다가 벌떡 일어났다. 원아웃 잘 잡고 A 박준영한테 패스트볼만 4개 던지는 볼배합은 아니지.
2루타를 허용하고 흔들렸나 갑자기 자신과의 싸움을 시작하며 1사 만루를 만들어놓고 무실점 위기 탈출. 오, 좋은 경험했다. 최고 구속은 마지막 KBC를 유땅으로 잡아냈던 155. 5회 말 모처럼 쉬다가 스틴이 자리인 3번에 들어온 신민재가 1사 후에 볼넷? 아니 근데 스틴이도 참치도 오지환도 다 부상이 걱정됐었는데 보호차원 교체겠지? 신민재 또 도루 실패야 했더니 이야 이건 김기연 2루 송구가 너무 좋았네. 어깨 딱 였다가 던졌냐. 아니 은근 좀 다시 누울라 그랬더니 2사 후에 볼넷 3개로 말르라니. 와, 승리투수 아웃 카운트 딱 한 개 남았는데 최승용을 내려버리다니. 야, 문정빈 옆구리 상대로도 잘 버티는구나 했더니 풀카 끝에 몸으로 밀어내기. 2대7. 여기서 안타 안 나면 아무런 짓도 했는데 아, 송찬의 폭삼. 6회 초. 아니 두산 3, 4, 5 우타들 나오는데 이우찬이야? 또 중단이야. 몇 번째 중단이야 이거. 다시 경기가 재개돼서 아이고 아이고. 만루를 만들었으나 투아웃 잘 잡고 폭투에다 적시타를 맞고 2대9가 되면서 이닝은 마무리된다. 이제 진짜로 누워야겠다. 7회 초는 백승현이 나왔다. 첫 타자에게 안타 맞았지만 2K 무실점 좋았다. 최고 구속 148. 제구만 좀 들쑥날쑥 안 하면 좋겠는데. 그나저나 덮밥스트 좋았다. 우리가 당하면 개킹 받지만. 7회 말 5 햄장 100년 만에 안타. 그것도 컨택으로 만든 안타라 누워있다가 잠깐 끄덕여봤다. 8회 초는 5잉 백승현이 멀티. 그래 평소보다 좀 길게 던져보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밸런스를 잘 잡아보란 얘기 같은데 1K 3자 범퇴를 깔끔. 오늘 패배 대신 백승현을 얻는 거라면 만족스러운 패배다. 9회 초는 우강훈. 에이 구본혁이면 처리해줄 수도 있을 것 같던 어려운 타구. 그것도 조수행이라 내야 안타를 허용한 거 아쉽고. 문정빈은 맞다. 앞으로 이런 거도 잘 계산해야겠다. 땅볼 잘 잡아서 1루주자가 조수행이었는데 해설 말 맞다나 점수차가 커서 1루수가 베이스에 붙지도 않아서 리드 폭도 엄청 컸는데 1호에 송구하는 건 생각이 부족한 플레이이긴 했다. 그러나 깔끔한 병살타로 마무리. 오, 9회 말 김택연을 보는구나. 5잉 첫 타자 신민재가 스트레이트 볼넷. 우리 마치 아주 중요한 상황인 것처럼 최선을 다해보자. 에라이 한 점도 못 뽑고 오늘 경기는 2대9로 패배. 타자들 요즘 좀 답답한 것 같다. 스틴이랑 문보가 못 쳐주고 홍창기가 없었어서 그런 것 같은데 담주부턴 다시 좀 터져주자. 그리고 담주부턴 날씨 좀 제발 좀 좋아라. 그나저나 두산은 일요일 17연패 이후에 일요일 2연승이네? 지는 날은 어김없이 찾아오는 오늘의 정신승리. 질땐 아슬아슬아슬하게 지면 킹받는데 이렇게 지면 별로 킹받지도 않는 것 같다. 게다가 오늘 우리 바로 아래 2, 3위 팀도 다 졌다. 그리고 김영우는 제로맨을 유지했다. 오늘 퓨처스 경기는 4대3으로 이겼다. 투수들 중 눈에 띈 선수는 지난번에도 3이닝 무실점하지 않았었나? 성동현이 오늘도 롱맨으로 나와서 3이닝 무피안타 1사4구 1탈3진 무실점. 타자들 중엔 이영빈이 4타수 1안타 2삼진인데 그 1안타가 홈런이네?
발빠른 내야수로 아직 육성 신분인 김도윤 어제까지 14타수 6안타 타율이 4할 2푼 9리의 옵스가 1.143이었는데 오늘도 4타수 2안타 2루타 하나네. 점점 지켜보게 만들고 있다. 이번 주 궂은 날씨에 선수들도 팬들도 고생들 많으셨고 다음 주도 잘하자. 연패는 안 되는 거 알지? 엘린이의 일기 끝!
응원가자 LG, 싸우자 행자 LG, 멋쟁이 LG, 서울의 사나이 힘 있는 LG, 멋진 승부 챔피언 LG, 뜨거운 가슴으로 싸 우리야 하하 응원하자 LG, 사랑하자 LG.